안녕하세요, 희선쌤입니다. 자, 저희 바로 5일차 동작 배워보시고 전체 연결 한번 해보셔야겠죠? 자, 그러면은 준비 자세 얼른 잡아주실게요. 저희 어제 보시면 왼발이 앞에, 오른발이 살짝 뒤로, 그리고 상체는 살짝 뒤로 기대주신 채로 하나, 둘, 셋 하고 이렇게 동작이 끝이 나셨어요. 오른쪽 나가 있는 상태로 끝나셨는데, 자, 오늘 첫 동작은 먼저 손부터 보여드릴게요. 우리 손을 다시 펴주실 건데 오늘은 손바닥을 너무 붙여버리지 마시고 살짝 가볍게 띄워주신 상태로 오른쪽부터 리듬을 1 and 2 이렇게 가볍게 흔들어주면서 사용을 하실 거예요. 이때 보시면 저희 중심이 살짝 뒤로 가 있던 오른발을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1 and 2인데 이때 저희 동작이 너무 서 있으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서 살짝 앉아주시고 1 and 2 하시고 나서 저희 이제 리듬을 바꿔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더 연결해 드릴게요. 자, 준비. 7, 8, 1 and 2. 자, 까지 오셨는데 그 다음에는 and 하고 옆으로 왼발 앞볼만 또 터치 하시고 양손을 위로 and 한번 꼼짝마 freeze 한번 잡아주세요. 자, 그 다음 3부터 보시면은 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리 왼발을 다시 한번 더 잡으면서 스텝 하시고 and에 오른발 찍어주시고 4 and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실 건데 우리 잡으셨던 손은 살짝 내 옆구리 옆으로 라인을 지나가신다라 생각하시면서 3 and 4 and 하고 동작을 끝내실 거예요. 한 번만 더 여기 가볼게요. 7, 8, 왼발, 오른발, 오른발, 왼발. 자, 전체 연결 한번 가보셔야겠죠? 자, 갑니다. 7, 8, 1 and 2 and 3 and 4 and. 자, 그러면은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번 주 처음 하셨던 동작부터 한번 가보실 텐데요. 저희 처음 동작을 보시면은 발 스텝 사용하셨던 이 동작이고요. 거기를 가기 전에는 하나, 둘, 3 하고 이렇게 끝이 나셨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한번 조금만 뒤로 갈게요. 천천히 연결해 보실게요. 자, 준비. And 7, 8, 1 and 2 and 3 and 4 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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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and 2 and 3 and 4 and. 자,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역시 주말 이용하셔서 조금만 연습해 두시고 저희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동작으로 만나보실게요.